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역대하 11장 5절에서 12절입니다. וישב 르호보암 בירושלים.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 거주하게 되었습니다. ישב는 ישב, ישב는 앉다, 또 살다 이런 뜻이죠. 르호보암은 드디어 이스라엘이 이제 분열되었죠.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분열되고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 살았습니다. ויבן, 그가 건축하였습니다. ערים למצור, ערים은 עיר, 도시죠. 도시인데 למצור, ל는 전치사고 מצור는 defense, siege, entrenchment라고 했네요. 그래서 siege, 요새화시켰다 이렇게 번역이 되어 있네요. 그래서 요새화된 도시를 건축하였습니다. ביהודה, 예, 유다의 요새들을 만들었습니다. 예, 그래서 ויבן את בית לחם, 그는 건축하였습니다. את בית לחם, 베들레헴에 만들었고요. 그리고 또 무엇을 에탐에 만들었고요. 그리고 ואת תקוע, 드고아는 드고아죠. 드고아를 만들었고요. 그리고 ואת בית צור, 베이트 추르를 만들었고요. 벳술이라고 하는 곳이네요. 그리고 ואת 소호를 만들었고요. 소고, 그리고 ואת עדולם, 아둘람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ואת גת, 가트를 만들었고요. ואת 마르샤를 만들었고요. ואת 지프, 예, 지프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ואת עדולם, 아돌라임, 예, 아돌라임을 만들었고요. ואת 라히시, 또 라히시를 라기스죠. 라기시를 만들었고요. ואת 아제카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ואת 초르아를 만들었고요. ואת 아이야론을 만들었고요. ואת 헤브론을 만들었고요. 그것은 אשר, 그것은 ביהודה, 유다에 있으며 또 ובבינימין, 유다와 베냐민에 있는 도시들입니다. 이 ערי מצורות, ערי מצורות, 도시, 요새 도시입니다. 그렇죠? ערי는 עיר.
이르 definition excitement라는 뜻이 있네요. 예, city, town이죠. 그래서 이르의 복수형이 ערי 연계형이네요. 그렇죠? ערי מצורות 요새의 도시입니다. 예, 르호보암은 저기 북이스라엘 도시가 이렇게 분열되어 나가고 나서 이렇게 그 요새를 이제 유다와 베냐민 땅에다가 열심히 만들었네요. 아유, 그 유다 사람들도 <laughs> 힘들었겠어요. 그렇죠? 예, 그 다음에 11절 보겠습니다. 11절. ויחזק 그리고 강화했습니다. PL형이네요. חזק는 성장하다, 강하게 되다라는 뜻인데 그는 강화시켰습니다. את המצורות, 예, מצורות 요새들을 siege work 요새 fortified 요새화된 것을 더 견고하게 했습니다. 예. 전쟁을 치를 준비를 항상 하는 거죠. ויתן 두었습니다. בהם 그들에게 נגידים 장수들을 주었습니다. נגיד는 지도자, ruler, 통치자, 좀 더 중앙집권적인 정치를 했네요. 그렇죠? 그리고 ואוצרות, אוצרות는 창고, 어떤 창고냐면은 מאכל, מאכל, 음식, 식량 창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식량들, food, 그리고 ושמן, 기름과 ויין, 포도주, 예, 식량과 기름과 שמן, 기름과 יין, 포도주를 אוצרות를 만들었습니다. 창고들을 만들었습니다. ובכל 그리고 모든 עיר ועיר, 예, עיר ועיר 도시들과 도시들에게 צנות, צנות는 צנה, צנה는 방패, 예, 방패, buckler도 있고요. 예, hook라는 뜻도 있네요. 그렇죠? 예, 방패를 צנות 방패들을 만들었고요. ורמאים, רמאים은 로마, 로마는 창이란 뜻이네요. 예, רמאים 예, 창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ויחזקם 그리고 강화시켰습니다. 그가 그것들을 강화시켰습니다. להרבה, להרבה, רבה는 강하다, much 아주, 대단히 많은 뜻이죠. 그래서 대단히 להרבה는 대단히 강화시켰습니다. מאוד 대단히.
ויהי 그리고 있었습니다. לו 그에게 있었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היה는 되다, 있다, 가지다 뭐 이런 그런 뜻이죠. לו 그를 위해서 예후다 유다와 ובינימין 베냐민을 유다와 베냐민이 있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즉 이제 르호보암에게는 유다와 베냐민밖에 없는 초라한 왕이 되었죠. 예, 내 손가락이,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 허리보다 더 굵다라고 말했던 르호보암은 정말 어찌 보면 초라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랑할 만할 때 자만하지 않고 겸손히 머리를 낮추고 기도하는 그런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그리고 8월달은 여기까지 될 것 같고, 내일 그 마스터 진도는 보니까 노래더라고요. 노래. יברך אדוני וישמרך. 내일 진도는 내일 또 하고요. <laughs> 예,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